안녕하세요, 엣슬입니다. 저희가 원래는 오호라 촬영을 다 마쳤어요. 어, 제가 주의사항을 드리려고 했던 이유는 이거를 붙이고 하루 만에 제 여기 손톱이 좀 깨졌어요. 아마 이 마진을 잘 맞추지 못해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 마진을 생각보다 굉장히 잘 맞추셔야겠더라고요. 조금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이렇게 갈아서 가-, 만들게 되면은 여기 라인이 보여서 안 예쁘고요. 이렇게 긁어서, 저도 이렇게 긁어서 만든 거기는 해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좀 삐져나가면 머리카락이 걸리거나 이렇게 깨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첫 번째는 손톱 라인을 잘 자른 후에 거기에 맞춰서 해주시는 거 생각보다 간단하지 않더라고요. 두 번째는 이 큐티클을 제거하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걸리더라고요. 물론 저의 손톱에 맞는 걸 찾기가 힘들어서 길면은 걸릴 것 같아서 좀 짧은 걸로 하기는 했어요. 그런데 이런 부분들 톡톡 걸리는 느낌 나시죠? 이런 부분들이 이제 오히려 너무 걸려서 머리카락이 걸리더라고요. 생각보다 부분 부분에 다 걸렸어요. 그래서 이 큐티클을 예쁘게 제거하고 그 막대기로 눌러서 꾹꾹 눌러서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다 제거하고 붙이는 것부터 다시 해볼게요. 손톱도 깨끗이 조금 짧게 잘랐고요. 큐티클도 없애봤어요. 투명 색깔 종이가 하나 더 있어요. 띄고 큐티클 라인이라고 돼 있죠? 그쪽으로 두께도 은근히 있어요. 말랑말랑 말랑말랑 잘 잡아줘 카메라야. 이번에는 거의 큐티클 라인에 딱 맞췄어요. 맞춰서 양쪽을 꾹, 꾹, 꾹. 여기 이렇게 틈이 생긴 부분은 요 막대기로 꾹 밀어서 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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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꾹. 최대한 빈 데가 없이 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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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꾹 접어서 이렇게 갈 거예요.
여기 이런 거 남으면 안 돼요. 이런 게 남으면 걸리더라고요. 이런 거 남지 않게 톱으로 깔끔히 해주면 굉장히 머리가 많이 걸렸었어요. 그냥 붙였더니. 그래서 이번에는 아주 꾹꾹 담아줄게요. 꾹꾹. 카메라에 잘 잡힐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다 눌러서 빈틈없이, 웬만하면 빈틈이 없게 해봤어요. 이쪽을 다 붙이고 나서 이쪽을 다 굽고 난 후에 이쪽을 하시는 게 좋겠더라고요. 이쪽 손에 있는 게 이제 이거를 뜯으면서 얘가 걸리적거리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저는 빠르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먼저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파츠 붙이는 방법으로 설명드릴게요. 제 램프고요. 손을 꽂고 꾹, 응, 불이 들어와요. 단단하게 떴어요. 선이 조금 더 넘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? 그래서 이 정도. 근데 저는 혹시 깨졌던 게 생각이 나서 이 부분 좀 갈아줄게요. 금방 갈리죠? 응. 써봐야 알겠지만 그전보다 조금 더 잘 된 것 같아요.
이렇게 파츠가 있는 애들은 보호 젤이 투명한 게 있는데 요거를 먼저 붙이고 나서 파츠를 붙여야 됩니다. 비닐 한 개 떼어내고 투명한 거를 손톱보다 작아서 이렇게 늘려서 써야 돼. 늘리면 늘어나요. 붙이고 궁금하다, 이게 어떻게 굳을지.
그니까 도대체 이게 궁금하다.
얘는 굳은 거, 얘는 아직 안 굳은 거.
한 오 일 정도 되니까 이런 게 깨졌어요. 여기도 깨졌는데 제가 뜯은 거고요. 여기 깨지고 이렇게 깨져서 한 오 일 정도 쓰니까 제거를 해야겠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걸려서 붙이고 있을 수가 없었어요. 일할 때 깨져가지고. 그래서 그 다음 것부터는 집에 오니까 이렇게 깨지더라고요. 그래서 한 오 일 정도 썼고 제거하는 거 보여드릴 건데, 저는 요 이쑤시개로 한번 제거를 해볼게요. 솔직히 손으로 뜯어도 뜯어지긴 했거든요. 이렇게 깨진 부분들은. 그래서 우드스틱이 하나밖에 없어서 두 번 붙이고 나서 뗄 때는 우드스틱이 못 쓰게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쑤시개로 한번 해볼게요. 잘 붙어 있었어요. 제가 앞에 소개해드린 방법으로 붙인 친구, 이 친구는 특히 뭐 지금도 너무 쌩쌩해요. 이런 친구들도 여기 오는데 다 괜찮고요. 이 틈 사이에 쑥. 음, 되게 잘 되네요. 괜찮은데요? 뚝. 와우. 잘 떨어진 것 같아요. 네, 끈적인 건 있는데 이거는 제가 저번에 제거할 때 해보니까 그냥 소, 아세톤 솜으로 해서 이렇게 닦으니까 아주 잘 지워지더라고요. 다른 쪽도 깨지니까. 아, 근데 이쑤시개는 약하긴 하네요, 확실히. 손을 뜯어볼까요? 손을 넣어서 살살 떼면 별로 아프거나 아, 손톱 상하는 느낌이야 이런 느낌은 없네요. 응, 괜찮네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솜에 알코올 슉슉슉 적셔서 슉슉슉슉 깨끗 깨끗하죠? 이제 마지막 후기 보여드릴게요.
처음 붙인 거라 제대로 못 붙인 거긴 했는데 그래서 그런지 한 하루에 두 개씩 떨어져서 지금 일주일 딱 지났는데 하나 남았어.
저도 그래서 처음에 좀 떨어져서 다시 앞에 주의사항에 말씀드린 것처럼 붙였, 붙이고 나서는 지금 제가 화요일에 붙이고 오늘이 토요일이니까 한 오 일 정도 됐는데, 근데 솔직히 자기가 떨어진 건 아니고 깨져서 뜯어낸 거예요. 그래서 깨진 거 하나, 그러니까 깨진 거 두 개 정도 있어요. 뻥킬 뻔해서. <laughs> 깨진 거 두 개 이렇게 있어요. 이제 좀 꼼꼼하게 다 그 주의사항처럼 다 붙이면 깨져서 사, 오 일 정도. 안 깨지면은 조금 더, 다른 친구들은 아직 안 떨어져서, 안 깨지고 안 떨어져서 괜찮으면은 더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좀만 조심히 쓰면?
스킬이 응.
조심히 쓰면. 근데 둘 다 컴, 계속 컴퓨터를 만지고 있거나 계속 물을 만져야 돼서 손톱을 조심히 쓰기는 힘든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조심히 잘 쓰시는 분들은 한 일, 일주일, 이주일 가지 않을까. 잘만 붙이면.
제대로 못 붙여서 그런지 많이 꼈어.
이게 좀만 여기 사이드 쪽에가 안 맞으면 머리가 많이 끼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하고 나니까 솔직히 머리 안 껴요, 나는.
다시 붙이고 나서?
응, 진짜 머리 안 껴. 응, 머리 이런데 전혀 안 껴.
음, 들뜨는 게 조금 있어가지고 나는 제대로 못 붙였나 봐.
머리 끼면 이렇게 하면 없음.
어, 답답함은 없었어, 확실히.
응, 답답하거나 두께가 되게 두껍다는 느낌이 들거나 그랬던 건 없는 것 같아요. 대싱디바를 붙였을 때는 솔직히 조금 내 손톱 아닌 느낌이 많이 났던 것 같은데 얘는 그런 건 없고, 스티커!
맞아. 음,
스티커는 확실히 좀 잘 떨어지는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
머리 한, 한두 번 감으면, 그래서 머리를 감고 나서 붙였던 게 많은 것 같아요.
맞아.
응, 놀러 가면서 가는 길에 많이 붙였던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저렴하다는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. 응, 오히려 이제 한, 이렇게 일주일 정도만 쓴다고 생각하고 한 통을 이 주 쓴다고 하면 한 통당 파츠가 있는 거는 이만 원 정도 가격이 되더라고요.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파츠 가격에 이제 배송비 합치면은 이제 그 정도 되니까 이게 이 주일에 이만 원 정도, 그러니까 한 달이면 사만 원 정도 이렇게 쓴다고 계산하면은 그냥 젤네일만 했을 때는 그렇게 확 싼 느낌은 아닌 것 같긴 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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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도, 그래도 기분 전환하고, 어, 꾸미고 다니기는 괜찮은 것 같아.
맞아. 그리고, 그리고 평소에 하는 게 아니라 잠깐 어디 놀러 갈 때 포인트로 하는 경우에는 이게 훨씬 싼 것 같아.
응, 훨씬 좋은 것 같아.
응, 응,
하고 싶은 거 편하게 저렴하게 할 수 있고 디자인도 예쁘기는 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.
맞아.
그래서 저희의 총평은 사 박 오 일 정도, 한 일주일 정도 여행 갈 때 하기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.
응, 좋은,
저희
평, 평소에 하기에는 조금 뭔가 안 맞는 거야.
음, 좀 부담될 수도 있고 그냥 원래 자주 하시는 분들은 늘 재밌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생각보다 쉽지 않다는 거.
음.
생각보다 꼼꼼히 해야 된다는 거.
<laughs>
이거 저 다시 붙이는데 한, 한, 한 시간 가까이 걸린 것 같아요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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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다 누르고 다 그 큐티클 맞추고 사이즈 맞추고 여기 긁을 때 조심히 긁고. 그래서 아, 이쪽 손 할 때는 좀 많이 걸리긴 했는데 이쪽 손 할 때는 이제 두 번째 손 할 때는 그래도 조금 저기는 생기더라고. <laughs> 어, 어, 노하우가 생겨서 조금 짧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는 쉽진 않았던 것 같아요.
노하우가.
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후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